어, 삼성 인터넷과 그리고 여기 인터넷이라고 오큘러스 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 인터넷이 오큘러스 브라우저입니다. 이 두 가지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인터넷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큘러스 브라우저라고 어, 써 있고요. 유튜브, 뭐 바이, 비메오 뭐 등등 이렇게 있는데 유튜브로 한번 비교해 볼게요. 광고로 그냥 비교해 보겠습니다. 지금 화질, 어, 화면 자체가 지금 커요. 여기
알바에 또 늦었어? 아, 왜?
공부도 해야지. 꿈도 준비해야지. 썸도 타야지. 안 그래도 바쁜데.
지금 전체 화면으로 다 했는데 이 정도예요.
알바만큼은 가까운 데서 하자. 원하는 곳에서 알바를 한 방에. 알바몬.
자, 십팔 초까지 봤고요. 뒤로 가겠습니다. 어, 브이알을 일단 비교해 볼게요. 아, 그리고 이 자판이 문제가 있는데, 어, 오큘러스 브라우저는, 어, 한글이 안 됩니다. 한글이 안 돼요. 대문자, 소문자, 뭐 이모티콘, 넥스트 이거까지만 되고요. 어디서 뭐 설정을 바꾼다거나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영문으로만 일단 찾아야 된다는 게 약간 단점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어, 브이알 보는 거를 비교해 볼 건데요. V, 브이알 하고 비디오, 어, 쳐놓은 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큘러스 브라우저에서도 아주 쉽게, 어, 삼백육십 도 화면하고 입체 영상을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제가 볼 땐, 어, 삼성 인터넷이 훨씬 낫습니다. 자,
Hey, was guckst denn du so saublöd?
전체 화면으로 클릭하고 여기 보면 삼백육십 도, 백팔십 도, 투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Lauf deine Strecke oder ich zeig dir gleich, wo der Bartel den Most holt.
이게 삼백육십 도이기 때문에 이 삼백육십 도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Hey, was guckst denn du so saublöd? Lauf deine Strecke oder ich zeig dir gleich, wo der Bartel den Most holt.
어, 이게 뭐지? 자, 삼백육십 도.
지금 화질이 되게 구려요. 지금 선명하지 않고요. 어, 좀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실제로 이게 브이알로 봤을 때, 어, 화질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시듯이 완벽한 삼백육십 도가 아니에요. 자, 끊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걸 보겠습니다. 자, 이제 입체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메가와 보리.
자, 얘는 백팔십 도로 바꾸고요. 어, 요걸로 바-, 바꾸겠습니다. 어우, 어지러워. 화질도 안 좋은데, 어우, 뭐니. 어, 굉장히 뿌옇게 보입니다. 입, 입체처럼 보이긴 하는데, 저기 뭐야, 선명하지가 않아서, 어, 자꾸 어지러워요. 어, 시간이 좀 지나도 선명도가 돌아오진 않네요. 이게 스트리밍 속도 때문에, 어, 가끔 시간이 지나면 선명해지기도 하는데, 어, Oculus browser가 화질 개선을 했다고 하는데 사실은 별론데요. 누가 얘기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게 화질 개선이 전혀 안 돼요. 어, 너무 안 보인다. 빠져나가겠습니다.
자, 이번엔 삼성 인터넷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삼성 인터넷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보기 좋게, 어, 아홉 개 화면으로 일단 정리가 좀 되어 있고요. 빠른 실행이라고 해서 유튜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이 사이즈가 지금은 이렇게 작아요. 오큘러스 사이즈는 아까 이렇게 이 정도로 좀 컸었죠? 그러니까 화질이 좀 좋아 보이는 것 같은데 이걸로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알바에 또 늦었어? 아, 왜?
공부도 해야지.
자, 비디오 어시스턴트가 나타나고 전체 화면으로 보기를 하겠습니다.
꿈도 준비해야지. 썸도 타야지. 안 그래도 바쁜데.
알바만큼은 가까운 데서 하자.
화면이, 화면이 엄청 큽니다.
원하는 곳에서 알바를 한 방에.
한눈에 다 안 보여요.
알바몬 핫스팟 알바.
스타폰 주면 우리 집 바로 앞이네.
와, 이, 이렇게 봐야 크게 나옵니다.
알바의 상식 알바몬.
슬슬 알바하러 가볼까?
자, 화질도 이게 훨씬 더 좋습니다. 자, 일단 비교했고요. 유튜브에서 다시 브이알 비디오로 어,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이 롤러코스터 비교해 볼게요.
Hey, was guckst denn du so saublöd?
자,
Lauf deine Strecke oder ich zeig dir gleich, wo der Bartel der Most holt.
여기서 삼백육십 도로 바로 가겠습니다. 자, 완벽한 삼백육십 도 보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선명합니다. 처음부터 선명해요. 아까 오클, 오큘러스 브-, 브라우저에서는, 어, 선명도가 굉장히 떨어졌는데 Samsunginternet 브라우저는 훨씬 더 선명합니다. 뭐 두 배 이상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완벽한 삼백육십 도. 오, 자, 끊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화면으로 하고요. 그래서 보기 모드에서 쓰리디 에스비에스를 선택해 줍니다. 그래야 실제로 삼 차원 화면으로 볼 수 있어요. 예, 굉장히 선명합니다. 이 보이는 범위는 오큘러스 브이알 브라우저보다는 조금 좁아졌어요. 근데 확실히 선명하고 입체적으로 보입니다. 얘는 모기가 아니라 잠자리가 괴롭히네요. 아, 뭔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뭔가 거대한 게, 아이고. 아. 자, 빠져나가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비교해 봤는데 삼성 인터넷으로 보세요. Oculus browser 말고. 이게 결론입니다. 평면으로 볼 때도
따라와, 이 새끼야. 너 병원 가게.
아우, 극장에서 보는 것 같아요. 어, 진짜 크다.
놀랬지? 미안해. 미안해, 에라.
아,
내가 탭치라고 했지. 코치님이 그라운드 안 된다고 했지.
나 괜찮다니까.
싹 다 네 맘대로 하려면 왜 나랑 만나? 왜 사랑한다고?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자, 와, 극장에서 보는 것 같아요. 어, 좋다. 좋아.